<laughs> 네, 여기 지금 봐서 화분에 요거 제가 심었어요. 지금 이거 코스모스 이렇게, 아, 여기 직원이 코스모스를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laughs> 요거, 아, 뭔지 아시죠? 저 안에 심었는데 밖으로 빼버렸어. 뭐 <laughs> 햇빛에 저게 견딜 수 있을지. 어제 식사하고 여기서 이제 식사하고 저기 호수가 있어가지고 쇼트를 어제 찍었었는데 저 호스가 아, 뭔지 오늘 정체를 한번 <laughs> 보겠습니다. 아, 호스. 아, 여기 건물이 이 층에 산만이, 그러니까 산에서 약초라든지 뭐 이런 걸 캐는 음식점 주인이 있는데, 이제 식물을 너무 좋아해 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예, 십만이. <laughs> 십만이. 예, 저 안에 보면은 산에서 캔 구근 뭐 이런 것들이 엄청 많아요. 여기에서 이제 호스를 이렇게 지금 봐가지고 연결해 가지고 저 위에다가 뭐 심는 것 같더라고요. 아, 뭐 심었는지 어제는 급하게 찍느냐고 제가 아, 뭐 심었는지 <laughs> 못 봤어요. 한번 오늘 자세히 보겠습니다. 아, 호스를 쫓아가다가 보면은 뭔가 <laughs> 뭐 심었는지. 음, 이거는 파갖고, 예, 그냥 뽑아서 이렇게 놔버렸네. 예. 아, 예, 이렇게 쫓아가서, 아, 여기 상추 <laughs> 널브러져 있네. 아, 여기 지금 봐서 호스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콩 심었고, 예, 지금 봐서, 예, 아유, 콩들이 뭐, <laughs> 예, 호스가 이렇게 돼서, 예, 예, 토마토, 어우, 열렸네. <laughs> 예, 호박 뭐 이런 거. 예, 호스 끝이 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이렇게 돼 있네요. 아, <laughs> 예, 오늘 저녁에는 예, 일 끝나고, 일 끝나고 제가 아, 식물 키우는 걸 갖다가 수업을 좀 할게요. <laughs> 끝까지 잘 들어주세요. 예. 알보를 이렇게 키우다가 보면은 얘들이 이제 뭐 벌브가 이렇게 쭉 있으면은 이거를 갖다가 딱 잘라서 얘를 갖다가 기근이 없다든지 하면은 기근을 물꽂이라든지 수태꽂이 뭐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대체로 여름에는 날이 더우니까 얘들이 아무래도 세균 번식이라든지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수태꽂이를 하고, 겨울에는 여기에다가 메네델 타가지고서 대체적으로 그렇게 많이 합니다. 근데 물꽂이라든지 이렇게 수태꽂이도 마찬가지인데 여기 벌브가 잘 녹아요. 녹는데 이제 자르고서 하루 정도 반나절 이렇게 지나고 나서 요거 기온알 요걸 갖다가 바른다든지, 아니면 저처럼 이런 식으로 이걸 갖다가 자르자마자 물기를 갖다가 이렇게 말려요. 말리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물이 못 빠져나오게 글루건으로 이렇게 어, 해서 얘들이 이제 무르지 않게끔 하는 방법을 각자가 나름대로 노하우를 다 가지고 계시겠지만은 이런 식으로 합니다. 아, 이런 식으로 하는데 오늘 뭐 사실 이것 때문에 촬영을 하는 건 아니고, 화분이 있으면은, 화분이 있으면은 얘들을 심을 때 이 벌브 위치가, 벌브 위치가 여기에 위치하는 게 좋은지, 여기에 위치한 게 좋은지, 아니면은 붕 띄우는 게 좋은지, 예, 화분에서부터 멀리 떨어진 게 좋은지, 그걸 갖다가 제가 오늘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 얘를 이제 여기다가 심으려고 하는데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최대치로, 최대치로 내려가게, 예, 예, 잘 안 내려가니까 이제 나름대로 방법을, 왜 벌브를 밑으로 내려 보내냐면은 사실은 우리가 키우는 식물들이 대부분이 이제 습도, 습도가 있으면은 잘 자라요. 잘 자라는데 그나마 뭐 안시리움이라든지, 예, 안시리움 얘들 같은 경우는 뭐 습도실을 따로 만들어서 키우면은 잘 크거든요. 근데 <laughs> 아, 아무래도 유리라든지 이런 게 벽이 가려져 있으니까 관상을 하는 데는 좀 그러더라고. 고사리 같은 경우도 이거, 예, 핑아 이렇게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은 사실은 <laughs> 아, 이렇게 와닿지가 않아 가지고, 그래서 몬스테라가 나름대로 인기가 있는 게, 얘들은 그래도 습도에 그렇게 민감하지는 않지만은 그나마 우리가 조금만 세팅을 할 때 신경을 쓰면은 좀 더 빨리 자랄 수가 있다. 이렇게, 예, 이렇게 세팅을 하려고 합니다. 세팅하는 방법은 이제 여기다가 벌브를 밑으로 쭉 내렸어요. 내렸는데 물받이를 이렇게 봤었을 때 이렇게 되면은, 아, 이렇게 돼서 뿌리가 물에 밑에 하단 부분은 물에 잠기니까, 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뭐 저 같은 경우는 그냥 바크만 집어넣는데 뭐 어떤 걸 집어넣어도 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수태를 이런 식으로. 왜 이걸 하냐면은 생각보다 애들이 습도에 굉장히 굉장히 너무나도 많이 영향을 받아요. 성장 속도. 그래서 좀 빠른 번식을 하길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해서 맨 밑에 물에 퐁당, 그리고 바크나 상토 섞어 가지고 하시든지 위에, 예. 그래서 이 사각형이, 사각형이 장막을 쳐가지고 얘들처럼 이렇게 폭, 예, 밀폐된 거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맨 위에만 뚜껑이 열려져 있는 부분이 있다 하더라도 사면을 갖다가 통제를 하나, 하면은 아, 생각보다 굉장히 빠른 속도로 자랍니다. 예. <laughs> 네, 하루가, 하루가 너무나도 좋은 하루들. 그치만 월요일서부터 금요일까지 너무 바빠가지고 사실 구독자분이, 예, 제 사무실에 이렇게 찾아오시면은 좀 여의치가 않아요. 그래서 토요일날 주말에 제가 구독자분들이나 이렇게 식물 좋아하니까 식물 촬영 겸 사람들이랑 커피 먹고 이야기하고 뭐 놀고 뭐 그러거든요. 시간 되시는 분 이번 주 토요일 날 유월 십일 올댓 논현역점, 예, 여기로 오셔가지고 같이 이렇게 대화하시고 이야기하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굳이 식물을 안 산다 하더라도 뭐 시간 되시는 분 이렇게 <laughs> 예, 한번 오세요. 예, 감사합니다.